여기서
원장님 오늘 힙하셔서 못 알아봤습니다.
아, <laughs> 아니 붕정 우리 저기 저기 김학영 원장님 정신과 네, 저 와이프. 저 오늘 제 아내 첫 하프 완주 도전입니다.
아, 원래는 십 킬로미터 하셨나요?
그렇죠. 네.
아, 오늘 비가 안 왔더라고요.
네. 아, 제가 비가 많이 오길 너무 기도했는데 집에서.
네.
<laughs> 네, 취소 문자가 오기 너무 기다리고 있었는데.
약속.
맞아요. 아, 근데 갑자기 해가 떠가지고 비 올 줄 알았는데.
비 와도 취소 안 돼.
원장님 마라톤은 그러면 매번 하시는 거예요? 할 때마다?
마라톤 대회가 일 년에 몇백 개 있어요. 몇백 개.
아, 아,
다 참가할 수 없죠. 저는 일 년에 풀코스 두 번. 어, 오늘은 하프만 뜁니다. 하프.
아, 원장님 하체가 좀 심상치 않으세요?
아, 맞아요.
마라톤으로 단련 되신 건가요?
그렇습니다. 네. 남자 직원들이 제 다리를 부러워하고 있어요.
아니, 원장님이 마라톤은 자율 참여인가요?
네. <laughs> 자, 자율이긴 하죠. 저도 돈 주고 저도 신청했답니다.
아, 마라톤 매번 하시는 거예요?
<laughs>
할 때마다?
어, 네, 최대한 원장님 항상 신청했냐고 물어보시기 때문에.
하는 멤버들만 좀
어, 네, 근데 거의 대부분은 이제 참여하시려고 하시는데 백 퍼센트.
누가 제일 잘 드세요?
원장님.
아, 원장님 되게 하체가 좀 심상치 않으시더라고요.
마라톤 풀코스 뛰시고 다음날 수술 여섯 개, 일곱 개 하시고.
다음 날이요?
네.
아, 원장님?
하체 위주로 좀 찍어주세요, 저희 원장님. 아, 네.
아, 하체 많이
아, 이거 안 되잖아.
잡아드려, 잡아드려. 부끄러우셔, 지금.
아, 시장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네, 아, 선생님 마라톤은 자주 하시나요?
아니요? 저는 뭐 한 번씩.
컨디션 괜찮으세요?
이거는 뭐 컨디션이랑 관련없이 일단 그냥 무조건 멘탈로 뛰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. 네.
아, 그 자율로 참여하신 거죠?
어, 자율입니다. 네, 뛰긴 뛰어야 되기 때문에.
아, 원장님 스트레칭 잘 따라 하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?
아, 네. 잘 하고 있습니다. 바빠, 바빠.
일! 출발! 오! 자, A그룹 출발하셨고요. 이제 B그룹.
화이팅, 화이팅! 화이팅! 화이팅, 화이팅!
Explain what I'm going through, what is on my mind.
선생님 괜찮으세요?
아니요. 네, 고생하셨습니다. 네, 고생하셨습니다.
원장님 오늘 엄청 뭐 여유로우시네요?
아, 천천히 졌습니다.
웜업인 거네요, 하프는.
저 되게 천천히 뛴 거거든요.
네, 안 뛰신 것 같아요.
실장님은 죽으려고.
네. 선생님 괜찮으세요?
아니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 네, 네. 뛴 걸로. 우리 저기 가서 찍어도 되나, 사진? 저기 가서 찍죠.
원장님 혹시 구호 있나요? 구호?
네?
구호 같은 거 있나요?
없어요. 그냥 화이팅. 점프런.
둘, 셋.
점프런 화이팅!
To say the right words to you, explain what I'm going through, what is on my mind. Mm-hmm. Wish I knew what to say whenever I'm close to you. How can I get through to you? You are on my mind, and all I wanna say, but in a clever way, is that I'm thinking about you, thinking about.